유튜브 크리에이터 준비 어렵지 않은 이유. 안녕하세요, 자격킹입니다. 영상 관련 직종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자격킹이 도움되는 자격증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유튜브 크리에이터 1급인데요. 유튜브 채널 특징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기획하고 촬영하며 영상을 편집하고 또한 홍보 마케팅과 다양한 수입 구조를 분석하여 효과적인 수익화 전략을 통해 유튜브 채널 사업화에 관한 전문적인 교육을 수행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격증까지 필요할까 싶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바일 기기의 보급과 네트워크 발달로 영상 콘텐츠 소비가 계속 증가하고 있고 자격증은 그런 여러분의 전문성을 증명해 줄 것입니다. 유튜브 크리에이터 1급은 한국온라인정보시스템에서 예상 문제부터 시험까지 쉽고 간편하게 취득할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하시고 다양한 정보 얻어가세요.